아,
자, 20과 1번 답은 뭐예요?
1번이요.
네, 2번은
이거는 잘 모르겠는데 1번 같던데요, 1번?
Which the following best describes 이 사람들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고 해야 비극적인 이야기, 그다음에 유머러스, 이건 안 되겠네요.
아니면 2번 둘 중 하나였어요. 네. 네, 그건 아니죠.
미스테리도 안 되겠죠?
또 아니죠.
그럼 1번과 2번에서 고르는데 touching이란 말은 moving이란 말하고 똑같으면서 네, impressive라고 쓰면 됩니다.
감동적인.
감동, 감명이니까 이렇게 2번을 써야겠죠.
네.
실제로 죽지도 않았고 나중에 이제 좋은 쪽으로 해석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1번은 곤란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목숨도 많이 구했고 하니까.
네.
3번은 아니 아니.
3번. 아, 예, 예. 뭐지? 뭐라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냥 하나 남, 언어.
왜 지었냐고 할 때는 그 이유가 나올 텐데 그 이유가 아마 이거 아닙니까?
그렇네요.
명예를 기리기 위해서. 그렇죠? 네. 뭐 because로 연결해서 나머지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광고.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멋있다.
그러니까요.
4번은
4번에 2번.
5번에 second paragraph니까 두 번째 단락에서 알 수 있는 것은
3번이요.
6번에 1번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좋아하지 않았죠.
F. 네. 아, 그런 거예요?
네, 2번 로댕 wanted to put his statue above. Above는 뭐뭐 위에란 뜻입니다.
위에. 네.
그러면 F가 되죠.
그럼,
아니, 왜 이렇게 안 커져? 매년 이거 아니네.
어, 아니네요. 20, 20.
조각상이 만들어졌죠. 아이고, 조각상이
Statue.
그 다음 6명의
Heroes.
그 다음에 피곤하고 afraid, 그 다음에 great.
Afraid. Great.
네, 잘했습니다. 로댕에 관련된 글에 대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자, 1번은 뭐가 될 것 같아요?
Private.
1번은 하지만 그럼 처음에는 관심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하지만이니까 좋지 않다 뭐 이런 게 나와야겠죠.
네.
그럼 뭐 좋지 않다 등등으로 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도 받아들이지도 않았고 일을 해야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좋지 않았다니까 좋은 거고 고르면 되겠는데.
좋은 거요?
쉽지 않았습니다.
아, not이 있구나.
네, not이 있어서
선생님, 근데 private 뜻이 뭐예요?
private이란 말은 public의 반대말로
네.
예, 혼자만 보는 것을 private이라고 여럿이 다 볼 수 있는 것을 public이라고 해서 이제 프라이버시라는 말을 알고 있다면 예, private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2번에 1번 Rodin work to make money while he was art school student. 학생일 때 뭐 일을 해야 됐습니까?
네.
어디 나왔죠?
그, 어딨냐.
일을 해야 된다는 부분은 아마 여기인 것 같은데, 그죠?
예. 네.
맞죠?
예.
그런데 학교에서 뭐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이 아니었으니까 이게 틀립니다.
아, 그대 학생인가요?
네, 그래서 앞에 부분은 맞았는데 뒤에 부분이 틀리죠.
네.
Most people think Rodin's work looks strong and realistic. 아, 그대로 나와 있네요.
네. 네.
네, 그래서 T가 되고 F가 됩니다.
Surrender.
1번 surrender, 2번은 3번은 4번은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country made a new holiday to honor.
Realize. Remain. Support. Honor.
Justin was not as tall as I expected.
Hate.
He was average height.
Hate? Hate? Height.
네, 저기 뭐지?
너무
아파트 이름 같은 거 보면 Heights라고 많이 적혀 있죠.
아니, 아, 그래요?
네, 그건 전부 다 이것의 약자입니다.
그래요?
이제 아파트 이름에서 Heights가 많이 적혀 있는 것은 미국의 아파트 이름이 실제로 Heights라고 많이 적혀 있는 것이고, Heights라고 하면 당연히 위에 있겠어요? 밑에 있겠어요?
위에 있죠.
그렇죠. 그래서 좀 고지대에 있는 아파트를, 그 고지대에 있는 그런 집들을 전부 다 Heights라고 하면서 고급 주택을 말할 때 쓰는 표현이긴 합니다.
네.
네. Jenny was a great student. Her 네, passion for learning is amazing.
Passion?
The firefighter made a
Inspire. Hero.
네, heroic은 hero의 형용사 형태입니다.
Hero.
그다음에 네, 열띤 토론이라고 쓸 때 영어로 heated debate라는 말을 잘 씁니다.
Debate. 네.
비슷한 표현이네요. Talented는
Gift요.
higher는
Hire는 저, 네, 인조.
네, 이렇게 마치고 끝.